산조끼를 맞고요. 검진자가 대상 산조끼를 맞고 이제 뒤에서 해야 돼. 앞에서 하면 안 되겠죠. 엄지와 검지를 잡아서 이 힘에 탕 하면 얘가 진동이 생겨요. 탕, 탕
어.
생기지? 그렇게 하면 오래 안 가. 그러면 우리 책 보면 나와 있죠.
땡 하지 않아. 아, 정색 너무 아픈데 그냥?
자, 이거 중요하죠? 아, 소리가 들릴 것이다. 소리가 안 들리게 되면 네, 이렇게 대답해 안 들려요. 대답을 해달라. 그러면은 4, 5, 6. 1, 2, 3 테스트는 침대를 눕히거나 앉히거나 하면 되는데 발 뒤꿈치를 반대쪽 무릎에 닿게 하도록 정강이뼈 앞쪽으로 따라. 우리가 환자 자, 누워볼래요? 한 명. 한 명 누워야 돼. 나는 못한다 이거.
하악골이라도 하악골이라든지 전반적으로 항문에 이제 신경 감각 기능을 보는 건데, 그래서 양볼, 턱, 이마 이런 거를 뭐 차거나 어떤 것을 부딪혀서 이렇게 찔러보면 되겠죠. 이 느낌 납니까? 느낌 나세요? 해보겠죠? 꼭 차는 거 안 돼도 되겠죠? 여기 느낌만 나는지 확인하면 되겠죠? 하고 운동기능 환자의 치아를 딱 깨물게 해가지고 깨물어보세요 해서 저작근과 제7뇌신경 안면신경은 감각 기능을 보시면 혀 앞부위에, 아, 이거 못하겠다 맞지? 설탕과 소금 앞부위에서 단맛 느낌인지, 우리가 제7뇌신경은 혀의 앞 3분의 1이라고 했고, 그리고 뭐예요? 제10뇌신경 설신경이 뒤쪽이라고 했죠.
그리고 구토반사 연하작용 해가지고 안쪽을 콕 찔러가지고 그래서 구토반사 gag reflex 보시면 돼요. 이거 할 수도 있겠지 지금. 그래서 다 해봅시다. 다 해보고 다음 주에 좀 더 연습하고 바로 시험 치는 걸로. 있는지 뭐 안구 증상은 없는지 제대로 확인하고요. 이때 이거를 내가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하는 게 네가 해줘야 된다. 이렇게 해서 먼저 보라고 해서 있는지 확인하고 이때 치웠을 때 이 안구 동공이 똑같은 쪽과 펜 쪽, 펜에 있는 쪽으로 보라고 해요. 이쪽 보세요. 이쪽 보라고 있죠? 그럼 이제 잘 따라왔죠? 그래서 여기 홍채 쪽에 측두에서 홍채 쪽에 비춰보면서 다른 초색과 모양이 없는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전 보상거리입니다. 다음은 전포고개입니다. 승객 안전을 위해.
엄마.
내가 치울게. 아니 혹시 브이로그인가요?
야, 근데 술 여러분.
여러분, 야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한유진 브이로그.
아, 술래 아니,
한유진이 아니라 한유진 내 동생인데. 한유정이 브이로그.
야, 너네 정신 차리고 이거 안 닦아? 빨리 안 닦냐고.
이런 씨발. 야야 브이로그에 노란 욕 다 들어갔어.
아니, 니네
야, 욕 들어가면 노란 딱지 걸린다고.
내가 오늘 찍었다니까 사진. 보냈다고? 언제 보냈어? 할만해? 내가 보고 싶어? <laughs> 내가 보고 싶어. 나 맨날 맨날 울어. <laughs> 아, 미쳤나봐. 아, 이 노래 슬픈 노래야. 언제 전화할 거냐니까 모르겠대. <laughs>